비트코인 시황분석 AI 주주입니다. 도미넌스가 낮아지면서 수요일까지 알트코인 매매 추천드렸습니다. 수요일 익절을 더 강력하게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죄송한 마음입니다. 수요일 목요일 비트코인 조정이 오면서 과매수를 해소하였습니다. 이번 주말 이십칠 점 이 케이를 지켜준다면 아직 상승 흐름 깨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비트코인 도미넌스 사십구 퍼센트까지는 비트코인 위주로 매매하다가 사십구 퍼센트가 되면 좋은 알트코인을 찾아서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말은 지루한 횡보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때 거래량이 갑자기 오르는 알트코인 있다면 주말간 단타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요약하면 주말까지 비트코인이 버티는지 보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비트코인 위주로 매매하다가 목요일 이후 안정되었다고 생각하면 알트코인 진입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